미국 독립기념일입니다. 천칠백칠십구 년 칠월 사일 미국이 독립이 돼서 미국의 민주주의가 이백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민주주의가 오늘처럼 건전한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는 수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남북전쟁도 있었고 흑인에 대한 인권차별도 있었고 그것을 해결하려고는 에브라함 링컨이 암살당하기도 했고 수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끄떡하면 탄핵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그 유행하는 말이 대통령한테 상원 의원이 상당히 높거든요. 한 주에 두 사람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뉴욕이나 텍사스 같은 나라는 우리나라 열 배쯤 큰 나라입니다. 큰 주입니다. 거기에 두 사람밖에 안 되는 상원 의원이니까 와서 이 양반이 대통령 만나서 여보시오, 당신 이리 하면 나 당신 탄핵하겠어? I'm gonna impeach you 그래요. 탄핵 조사. 그건 대통령이 떨어요. 아니 senator 이게 아니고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대통령이 하원 의원도 물론 말할 거 없지만 상원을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이런 견제가 있어야만 민주주의가 정상적으로 발전합니다. 얼마 전에 방금 우리 박찬종 선배님이 지금까지 육십 개 이상의 탄핵 사유가 쌓였다 그랬죠. 미국에서 리차드 닉슨, 제가 그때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 사람은 민주당 정부, 민주당이 그 전당대회 컨벤션을 하는데 얘들이 무슨 짓거리를 하는가 하고 거기 민주당 당사를 도청을 좀 했어요. 도청을 자기 한 것도 아니고 누구 시킨 거예요. 그거 무슨 말하는지 좀 해봐라. 그거 가지고 걸렸어요. 도청 하나, 이제 우리나라 봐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꾸준히 하원 상원을 거쳐서 impeachment, 탄핵 사유를 쭉 만들어 가니까 마지막에 리차드 닉슨이 아유 안 되겠구나 하고 스스로 사퇴했어요. Resign했어요. 그래서 수많은 impeach가 벌어졌지만 지금까지 미국 정부에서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버린 케이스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미국의 시스템, 소위 American System of Government라고 해요. 그걸 꾸준히 유지해 왔는데 우리나라의 현실은 미국에 비하면 정말로 웃기지는 않아요. 이것이 코로나 재앙 때문인지 지금 <clears throat> 이미 이천십오 년 한국의 국정교과서에 인민민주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셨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정의연의 윤미향이가 하는 짓거리 보세요. 그렇게 고난을 당하신 우리나라의 그 위안부들이 돌아온 곳을 그 사람들을 팔아먹어갖고 돈 벌고 그거 가지고 집 사고 온갖 혐의를 다 받고 있잖아요. 저는 윤미향 사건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대단치는 않지만 한, 시, 한 십만 원 내외 정도의 이런저런 그 뭐 Save the Children, 무슨 뭐 기아대책, 유니세프 이런 데 돈 벌어다 다 끊어버렸어요. 이것들도 가짜 아닌가? 이거 어떻게 이용해 먹는지를 모르겠어요. 다 끊어버리고 딱 하나만 내요. 딱 하나 만 원짜리 하나만 내요. 그것이 일오사사 공일구일이에요. <laughs> 전광훈 목사가 모으는 일 인당 만 원짜리 이상에. 제가 이 얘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향유하겠다는 사람들이 그저 공짜로 해요. 단 일만 원을 내는 돈도 아까워하는 사람이 자유민주주의를 향유할 자격이 없습니다. 많이 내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아까 그런 몇 개 없애고 거기다 했어요. 또 아까 추미애 전 법무 얘기했지만 어, 박 선배가 말씀하셨지만 추미애는 저하고 같이 민주당에서 옛날 최고위원을 같이 했던 사람이야. 근데 좀 싸나워요, 여자가. 한때는 그 노무현 그 탄핵 문제가 돼가지고 우리가 노무현 탄핵을 열심히 주장을 했더니 자기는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 저, 어, 저 열린우리당 쪽으로 갈 것처럼 빠지더니 막판에 한 이틀 전에 갑자기 쫓아오더니 저희가 탄핵 앞장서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탄핵 문서를 또 와서 전부 자기가 고치고, 법조인이니까 정확하게 고치죠. 싹 고치고 차치고 포치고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이 사람 정신 바짝 차렸네. 그리고 난 다음에 세상이 또 바꿔지니까 탄핵한 거 잘못했다고 일보, 일보, 뭐 삼배, 삼보 일보 하고 절주 절을 하고 막 난리 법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쪽으로 가더니 민주당 대표도 하고. 그래서 나는 추미애를 보면 좀 겁이 나요. 저 사람이 가면 무슨 사건을 만들어. 얼마 전에 무슨 댓글에 자기가 어, 공격을 당한다고 해서 댓글 공격했다가 한참 하다 보니까 드루킹이 나와버리죠. 김경수 재판받고 있죠. 그거 다 추미애 때문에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추미애 법무가 딱 오면서 보면서 아, 추미애가 여기서 사건을 벌리겠구나. 벌리고 있잖아요. 지난주에 제가 그 말씀 드렸죠. 그런데다가 조국이니 울산시장 선거니 거기에다 김여정이 그 조그만 가시네가 와서 공갈치는 새 쩔쩔매니, 아 심지어 요새는 오늘 아침에 세상에 말세가 되려고 하니까 무슨 배우의 반려견이 사람을 물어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고, 트리애슬론 선수 있죠? 그 젊은 선수 열심히 한다고 해서 압력을 넣고 기합을 하고 자살했어요. 그리고 막 부모들이 막 또 자식을 때려주고, 이거 세상이 말세야. 이런 말세가 많이 벌어지는 시대말적인 말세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것이 전대미문의 부정선거입니다. 핵심이 그겁니다. 부정선거를 딱 해놓고 문재인은 이제 이거저거 볼 것이 없어. 그냥 내친 김에 막 해버리는 거예요. 내친 김에. 그래서 문이 사실상 입법, 행정, 사법을 사실을 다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아까 우리 선배님 공수처 얘기했지만 공수처가 없더라도 이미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행정부에 말할 것도 없고, 아, 사법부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문재인 파 아닙니까? 완전히 장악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검찰 하나 남아있어요. 윤석열 하나가 깐들깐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요새 그 독재를 계속 강화하는 중국의 그 시진핑 그리고 러시아의 푸틴 흉내를 내는 것 같아요. 이 종신집권을 하고 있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자기가 바뀌더라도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이 들어와서 청와대를 차지하고 있어야만 자기가 정치적 보복을 당하지 않는다. 이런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최후의 카드. 저는 라스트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라스트 카드가 박지원 국정원장입니다. 저는 박지원의 사억 오천만 불 어, 북한에 송금한 걸 가지고 그 내력을 밝혀라 하고 옛날 자유총연맹 총재를 할 때 제가 그걸 기자회견을 했어요. 근데 박지원이가 저한테 고발을 했어요. 명예훼손, 손해배상 청구 일억을 걸고 왜 나와 관계없는 걸 가지고 네가 나한테 공격하냐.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재판했어요. 근데 재판에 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판사, 그때만 해도 판사가 좀 살아있었어요. 아니 그 사건이 나온 것을 김경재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이냐. 이것은 명예훼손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의 소송비용 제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백이십팔만 육천오백이십이 원 제가 토, 되돌려서 받았어요. 박지원이한테 받았어요. 제가 유일하게 이겼어요. 그런데 아 여기에 덧붙여서 참 얘기하기 딱 하지만은 제가 몇십 년 모셨던 김대중의 막내 아들 김홍걸 의원이라는 자가 아니 백선엽 장군이 현충원에 묻히는 것을 방지하는 반대하는 법안을 만들어냈다는. 아니 세상에 이런 놈이 어디 있냐 말이야. 아니 지 아버지를 생각해서도 안 해야지. 불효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그 근처에 박지원이가 있습니다. 박지원은 전두환의 충성, 김대중에게 충성, 어제 얘기 문재인에게 충성, 그 다음에 누구겠어요? 김정은에게 충성입니다. 아까 우리 박찬종 의원이 말씀하셨듯이 다른 걸 다 해도 관계없어. 어떻게 국정원장을 합니까? 이것은 예를 들면 옛날에 중국이나 한국에서 이렇게 성을 가지고 두 집단이 싸움을 할 때 쳐들어간단 말이야. 성을 딱 막아놨어. 근데 딱 들어가서 성을 공격하려고 공성을 하려고 했는데 그 안에 있는 성문 수비수가 이쪽 편이야. 그 시간 봐서 언제든지 문 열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문이 활짝 열린 겁니다. 김, 김정은이에게. 그래서 이것이 세기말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금 이 역사가 종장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다른 소리 할 것이 없어요. 대한민국은 끝이에요, 이제. 그리고 문재인이가 별소리 다 했죠. 뭐, 뭐, 뭐가 공정하고 뭐가 평화롭고 뭐가 공정하고 별소리 다 했지만 그가 가려고 하는 지향하는 한 번도 국민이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나라는 김정은과 같이 어울리는 통일 한국에서 아마 거기서 통일 총리 같은 거 하고 싶어 할 겁니다. 이것이 문재인의 생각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어요? <clears throat> 이 나라 야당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당은 한마디로 요약해서 당장 문재인을 탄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을 걸고 직을 걸고 국회에서 탄핵을 하면 표가 부족하니까 안 될 수도 있죠. 하다가 오면 의원직 던, 저, 던지고 광화문 세력에 동의해, 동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렇지 않고는 언젠가 대깨문보다도 더 많은 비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미래통합당이라고 하는 사람들, 김아무개가 앉아서 무슨 뭐 당명도 바꾸고 뭐 뭐 뭐 뭐 백아무개 뭐 요리 전문가 뭐 대통령 후보를 올려 그런 장난치지 말라 그래요. 그 깔짝깔짝 그런 장난 하지 마요. 그 장난질입니다. 그리고 이런 대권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의 관심이 그리 돌아가는 거야. 장난치는 겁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저는 어느 언론인이 얘기했지만 알바 지도부입니다. 문재인 정권에게서 하청받아가지고 야당이 있는 것처럼 보아주는 기능을 대행하고 있는 겁니다. 넘어가지 마세요.
우리가 아까 작년 시월 삼일 얘기를 했지만 시월 삼일 전에 우리는 팔월 십오일 날 나라를 새로 세우자 하는 것을 전광훈 목사가 걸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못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도 광화문과 서초 거리에 우리 동지들이 목 터지게 외치고 있습니다. 일파만파의 김수열이, 자유연대 이희범이, 민경욱 의원 등등이 지금도 까만 모자 쓰고 까만 우산 들고 아우성 치고 가보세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한꺼번에 못 모아서 하는데 우리가 팔월 십오일까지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머니까 칠월 십칠일 날 전절 정도에 한번 예비 소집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도 윤석열이가 있습니다. 윤석열이 행동을 보면서 인간 문재인이가 얼마나 비열한 놈인가를 보이는 겁니다. 아니, 지가 치려면 지가 해임을 시켜야지 왜 다른 사람을 시켜서 쫓아내려고 합니까? 이 더러운 놈 아닙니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살아있는 권력도 네가 수사해라 그러는데 이 자식아 언제 우리 조사해라 내 조사해라 그런 거냐? 적당한 게 해라 그랬지. 너 잘려 하고 차라리 자르는 것이 정직한 거예요. 왜 사람을 가지고, 가지고 노냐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아직도 지금도 북한에다가 자유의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고 전달하려는 목숨 걸고 뛰는 박상학이라는 탈북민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탈북민이 많아요. 모란봉 클럽이니 뭐 이만갑이니 이런데 뭐 많이 있는데 그 이쁜 뭐 그 무슨 티비 탤런트 같은 아가씨들도 여, 여자들도 있고 다 좋은데 그런 사람보다는, 그리고 또 뭐 태아무개 의원처럼 이 사람은 탈북을 한 사람이지만 좀 금수저예요. 그런데 박상학이는 여기 와서 혼자 노력을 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그걸 뛰어보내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자유민주를 위해서 투쟁해요. 저는 박상학이가 대한민국 어떤 탈북민보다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지가 막 몰리고 해서 제가 문자를 하나 보냈어요. 박상학, 그대는 위대하다 하고 보냈더니 바로 감사합니다 하고 보냈더라고요. 이런 박상학이가 있는 한 탈북민에게 언젠가 넘치는 자유가 올 것이고, 북한의 이천사백만 동포들에게도 우리와 같이 사는 자유로운 사회가 보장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을 앞서서 전광훈 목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박찬종 의원이 말씀하셨죠? 대한민국 역사가 단군 이래 저 광장에 백만이 넘는 인파를 일찍이 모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저 인파에 이천십일 년 문재인이는 자기가 당선되면 여기서 취임식을 하겠는데, 광화문에서 하겠는데 북한의 김정은이를 초청해서 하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 엔엘엘을 막 열었어요. 문을 막 열었어요. 그래서 저와 한광학 의원과 하나가본 셋이 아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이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그때 많이 불리했습니다만은 어떻게 한 천오신조로 우리가 이겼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집권을 사, 오 년 동안 우리가 저지시켰는데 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제 광화문에서 취임식 정도가 아니라 청와대에다가 김정은이를 모실지는 몰라요. 이건 절대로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뭉뚱그려서 많은 사람, 김수열이도 있고 이희범도 있고 민경욱이도 있고 윤석열도 있고 박상옥이도 있고 전광훈 목사도 계시지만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이 나라를 살리는 것은 국민 여러분하고 교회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김으로써 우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갓난의 고통을 겪으면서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를 만드느냐 하는 것을 전 세계에 과시합시다. 그 혁명의 위대한 혁명의 불길이 오늘 이 사랑의 교회에서 뻗쳐나와서 전 국민을 감동시키고 이북의 이천사백만 동포를 감동시키고 팔백만의 해외 교포와 전 세계를 감동시켜서 많은 세계의 자유인들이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뜨거운 지원을 아끼지 않으리라고 믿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일을 지킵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